에? <laughs> 피날레. 아니, 잡아갔어. 바로 헤쳐. 그래! 어이, 그래! 내가 보여? 내가 보여? 뽀뽀뽀뽀뽀뽀. 좋았어. 뚝뚝 끊겨. 어우. 자. 근데 도대체 어디로 가야 돼? 설마 저기로 들어가는 건가? 에이, 설마 저 물 나오는 데인데, 설마. 그 설마가 사실이었고요. 여긴 아니었고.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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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리 탕이 뭔데요? 보고탕인 보고탕? 맛있겠다. 매운 탕류는 맛있지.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미로잖아 이거. 여기부터 가보자. 아, 이거 막혔고. 여기 뭔가 도착했어. 어쩌다 보니까. 오케이. 아, 친구 반가워. 피시 푸드? 어이, 어이, 내 인사를 무시해? 가만두지 않겠다. 니 녀석 나와 함께 탈출해야 할 거야. 알겠나? 너에게 자유를 선사하지. 감히 날 무시해? 잠깐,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친구야. 야, 내가 가버렸네. 이봐, 거기 너 비키지 못해? 너에게 자유를 줄마. 삶이라는 고통 속에 있는 너에게, 어? 영혼의 세계로 갈 수 있는 자유를. 잘 가라. 이게 바로 자유. 그 육체라는 그 감옥에 갇혀있는 너를 풀어주었다. 야! 나 또한 풀려났다. <laugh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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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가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 천천히, 천천히, 제발. 천천히, 천천히. 아까도 말했듯이 급할수록 돌아가라. 뭐 물론 정말로 급하신 분들은 직선으로 가야죠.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 <clears throat> 응급차 앰뷸런스 분들과 경찰분들은 더욱 빠르게 다닐 수 있도록 도로에서 응급차의 소리가 들린다면 비켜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공익광고 해버리기. 쓱! 또잉! 좋았어. 복어를 만났어요. 설마? 여기로 이렇게 저기 가야 되나? 아, 복어로? 오케이. 가자! 어? 오케이. 쑥! 1번. 쓱 해서 일로 가서.
오케이. 아, 뭐 쉽구만. 갑시다. 네, 다음으로 해야 할게. 그래, 안녕. 네 윗속에 들어갔던 게 나야. <laughs> 날 봐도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니? 무지하구나. 아니, 언제 여기로 또 옮겨왔어? 빨라 아주 그냥. 오케이, 피라냐 만났고 지능을 가진 물고기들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를 열어주고, 자, 1번으로 들어가서 피라냐로 이거 물고 뒤로. 아이, 금붕어야, 형 방해하지 마. 지금 형 지금 바쁘잖아. 이거 안 보여? 그렇지, 이렇게 해놓고 2번 착 하면은 여기로 들어갈 수 있지. 완벽. 다음 위인가? 오잉? 너의 그 강인한 이빨로 철도 뜯어버리는 너의 그 이빨. 아잉! 아니, 야, 너 왜 여기 들어왔어? 가만히 있어. 여기. 복어가 해야 하는 행동에 알맞은 답을 구하시오. 쓱. 그것은 바로 이거지. 여기서 여기다. 한 번 쏙! 그렇지. 좋았어. 자, 다음 너 할 수 있지? 야, 너, 어우, 야, 점프력이 왜 이렇게 높아, 얘? 쓱, 착! 흔들어. 흔들어주세요. 그렇지. 이제 물이 차기 시작하죠? 이러면 1단계적으로 우린 여기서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이게 무조건이야, 이게. 맞네. 그렇지. 이게 아닐 수가 없어. 그렇지, 좋아. 이거 놓고 너의 힘을 보여줘라. 피라냐가 여보를 잡고 돌려. 너의 차례인 것 같다. 여기 있나? 이거 물이 빠져야지 되는 건데? 그러면은 한 번에서 다시 돌려, 돌려, 돌려. 돌려서 물을 빼면 너 왜 여기 있니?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뭐 척하면 척이지 이제. 다시 킨다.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그럼 요거를 몸으로 밀고 들어가. 밑으로 들어가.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순조로워. 아주 순조로워. 나 만났어. 둘이 만났죠? 날치가 나왔다는 건 물 위로 가야 된다는 소리겠죠? 그러면 자, 우리 날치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어? 아, 이거 물이 아니야 이거? 붕어야 따라오지 좀 마. 너 때문에 길이 자꾸 막히잖아. 어? 그렇게 자꾸 붕어 너 같은 애들 이제 어? 뱁새가 황새 따라하다가 진짜 골로 가는 거야, 알겠니? 좋아, 여기로 이렇게 쓱. 좋아, 이러면은 나머지 물고기들이 여기서 합류가 가능하다. 그리고 얘가 이빨로, 뭐야, 나 진짜 해본 것 같아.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뭐야? 뭐 거의 해본 것 같은 수준인데? 나 해봤나 이거? <laughs> 뭐야? 얘가 열 수 있네. 나와 얘들아, 나와. 그렇지. 복어가 이걸 열어주고. 아, 완벽하다 진짜. 이제 복어는 어떻게 해? 복어, 얘네가 복어를 버릴 리가 없어. 그 고생을 해서 겨우 데려왔는데 복어를 버린다? 말이 안 되지. 오케이. 이게 바로 한나 피라냐 한 마리의 힘. 어이구. 어? 뭐야? 에? 복어 그냥 불러오게 하니까 맞았네? 뭐야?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거잖아. 완벽. 아, 저기까지? 오케이. 결국엔 저걸 타는 거네. 너무 쉽지? 아, 진짜 지렸다. 오케이. 좋아, 이대로 앞으로 계속 밀면서 위로 올라가자. 완벽해. 에스컬레이터 탈출하는 물고기가 세상에 어딨겠어. 우리밖에 없어. 얘들아! 얘들아! 힘줘! 이게 무슨 일이니 대체? <laughs> 참.
얘들아 움직이지 마. 가만있어. 가만있어 얘들아 좀. 방금 못 봤니? 방금 그거 어? 우리의 미래가 될 수도 있었어. 지금 겨우 살아남은 거라고 우리. 좋아. 여기 넘어가는 거야. 좋아. 작동을 시켰고. 좋았어. 좋아. 그러면 이제 이걸, 와, 이걸 민다고. <laughs> 아, 설마 했는데 진짜 이걸 미네. 에이, 설마 이랬는데 바로 밀어버리네. 어? 굴러. 안되겠다 싶으면 굴러 그냥. 좋아, 됐어. 와, 이거 뭐야, 진짜 미쳤다. 그래, 그렉 저기 있다. 불쌍한 친구. 야, 이거 안 깨져. 와, 좋아. 설마 여기서 그렉 또 다치는 거 아니겠지?
Trust me, these fish are up to something. Oh, oh no!
에? 헉! 그렉 도망쳐! <laughs> 와, 이렇게 탈출하는 건가? 우후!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니지, 이거? 와, 뭐야. 도심을 이렇게 가로지른다고? 아주 도시를 쑥대밭을 만드네? 누구도 이 물고기를 건드리지 마! 큰일 나는 수가 있어, 진짜. 와, 물이 얼마나 많이 있던 거야? 막 계속 그냥 아예 이대로 바닷가까지 갈 생각이야? 아, 이 빵집은? 오, 처음에 넣었던 그 빵집 아니야? 간다, 바다로. 우후! 드디어 자유. 이제 진정한 자유인가? 빵 가져왔니? 물고기들이 같이 다니네. 이제 다른 물고기들도 같이 따라다니네.
아, 오케이, 재밌었다. 에? 에? 무슨 일이야? 아, 이제 새가 저 빵을 먹나? 아, <laughs> 새가 똑똑해졌어.